코리아와 로스앤젤레스 다저스 가시나요?
팅아.
띵아, 안녕하세요.
저희는 여기 고척돔에 왔습니다. 갑자기 고척돔? 저희 왜 왔죠?
저희가 우리 금융그룹 사실 사용은 안 하지만 이쪽에 티켓 신청을 해가지고 당첨이 됐어요.
어떤 티켓이죠?
갑자기 진행을 하네. 국가대표팀이랑 LA 다저스랑 다란 이렇게 경기하는 티켓에 당첨이 돼가지고 무료로 티켓을 구매하려고 하면 1인당 25만 원짜리라서 둘이서 50만 원짜리 당첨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러 후다닥 서울로 오늘 올라왔어요, 아침에.
갑자기 저는 밖에 나가 있었거든요. 근데 남편한테서 비상 비상 이러면서 <laughs> 카톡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보니 이 티켓이 당첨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신기했습니다. 잘했어요.
드디어 오타니를 볼 수 있게 됐고, 저희 전에 일본 갔을 때 APBC 경기 보러 도쿄에 가서 국대 경기를 봤었는데 이렇게 LA 다저스랑 또 경기가 있다 그래가지고 감사하게 보러 왔습니다.
그쵸. 그래서 특별히 오늘 국대를 응원하기 위해
그래도 NC.
NC의 태극 리폼을 저는 입고 왔습니다. <laughs>
저는 그냥 홈 유니폼 입고 왔어요.
NC. 그래서 저희가 들어가서 어떻게 주변이 꾸며져 있고 경기장 내부는 어떤지 한번 생생하게 담아보도록 할게요.
네.
들어가봅시다.
들어가 볼게요.
배너들이 쫙 걸려있는데 한국어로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파드리스, 다저스. <laughs>
저희 지금 이렇게 아까 후문에서 오프닝을 찍었는데 지금 정문에 와 있거든요. 막 이렇게 되게 분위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wrapping도 군데군데 해놓고 팬들도 여러 구단 팬, 뭐 LA 다저스 팬들 이렇게 다 보이고 재밌네요.
그치. 그리고 제 앞에 외국인 NC 팬분이 계신데 스스로를 경상남도 갱스터라고 소개하시면서 인사도 나누고, 역시 이 유니폼의 힘이 큽니다, 진짜.
굉장히 야구 대축제에 <laughs>
한 번 입장을 하면 나와가지고 다시 들어올 수가 없대요. 그래서 저희 입장하기 전에 겉으로 좀 빙빙 돌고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고척돔 주변으로 돌면서 여기 뭐 있나 기웃기웃거리다가 이제 한번 들어가 볼까 싶습니다.
경기 시간 2시간 전부터 입장이 가능하다 그래가지고 구경 좀 하고 이제 넘어갑니다. 위비.
이비 프렌즈 감사합니다. <laughs>
이 집에서 보내주셨기 때문에 와, 귀여워. 우리 금융그룹.
여기 굿즈 파는 곳인데요. 줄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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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엄청 많아요. 그래서 깔끔하게 포기.
포기. 우리 오는 길에 NC팬 만났잖아요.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한 30분 넘게 쓰셨는데 막상 들어가 보면 뭐 키링이나 이런 조그만 것들은 다 나가고 뭐 그나마 살 수 있는 게 타월 정도셨대요. 그래서 저희는 다시 한번 깔끔하게 포기.
포기.
<laughs>
잘 보려고 안경까지 썼네.
멀리서 오타니 봐야지.
NC 선수는?
아, 당연히 보는 거지, 그거는. <laughs>
저희는 자리에 들어왔고 사랑합니다 우리 금융그룹.
앞으로 우리은행이나 <laughs> 좀 열심히 써보겠습니다.
<laughs>
LA 다저스 선수들이 몸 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힙한 노래가 계속 나옵니다. <laughs> 과연 오늘 누가 이길지.
여러분 고척하면 슈림프거든요.
크림새우
그렇지. 근데 줄이 너무 길고 해가지고 그냥 안에서 선수 구경하면서 맘스터치 햄버거 단품 먹고
핫도그 먹고 그냥 그렇게 하려고요.
경기 끝나고 나서 그냥 시켜 먹던지 식당 가서 먹던지 하려고요.
크림새우만 줄이 진짜 길어요. 한번 먹어봤으니까 뭐 아는 맛이잖아요.
들어와서 보니까 안에 샵은 되게 작아요. 엄청 조금해서 뭐 딱히 살 것도 없고 그래서 구매를 안 하기로 했습니다.
물건 나간 것들 뿐이지.
코와 입을 가린 채 직원의 안내에 따라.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The designated hitter, number 17, Shohei Ohtani.
최재훈. 가자. 영중안타. 괜찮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오늘의 경기 시간은 2시간 24분입니다. 팀 코리아와 로스앤젤레스 다저스 대신하여.
자, 경기 끝났습니다.
다 보고 나왔습니다.
저희가 오늘 본 국가대표 경기가 미국으로 가기 전에 보는 마지막 국가대표 경기였거든요. 그래서 좀 애정을 갖고 봤는데 져서 아쉽지만 그래도 메이저리거들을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기회였습니다.
뭔가 수비를 할 때나 이럴 때 진짜 부드럽더라고요.
그리고 스윙이 스치면 간다라는 느낌. 아, 진짜 빠르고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누상에서 뛰는 게 진짜 빨라요. <laughs> 오, 언제 도착했지?
진짜.
약간 이런 느낌.
죄다 육상 선수 같은 느낌.
오타니 타석을 세 타석이나 봤는데 안타를 못 봤습니다.
그러게요. 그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오타니 실물로 봤다 이걸로 <laughs> 만족하려고 합니다.
저희 옆좌석에도 그 두 분이 일본에서 오신 것 같더라고요. 일본인 분이셨거든요.
맞아.
그래서 역시 오타니 나오니까 다들 카메라를 <laughs> 들고 기다리셨는데 나중에 이제 끝에 가니까 먼저 가시더라고요.
심지어 망원경도 들고 오셨더라.
오, 맞아, 맞아. 그래서 아, 역시 인기가 진짜 대단하다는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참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언제 또 이렇게 우리나라 국가대표랑 메이저리거들이 붙는 경기를 보겠어요.
이런 좋은 기억 안고 저희는 이제 며칠 있으면 금방 또 개막을 하니까 개막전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띵빠.